안녕하세요. 밀리터리 팩트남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대한민국의 K-9 썬더와 관련하여 흥미로운 온탁 뉴스와 안타까운 냉탁 뉴스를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원한 냉탁 뉴스 관련 내용입니다. 지난 영상번호 104번을 통해 미 육군이 ERCA 프로그램을 취소한 후 해당 프로그램을 대체할 솔루션을 찾고 있다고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당시 미 육군 지도부가 접촉을 시작한 업체로는 BAE 시스템스, 엘빗 아메리카, 그리고 독일의 크라우스 마페이 베그만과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한화였습니다. 해당 소식이 전해진 이후 군사전문지 브레이킹 디펜스는 ERCA 대체 프로그램과 관련하여 대한민국의 K9이 데모를 준비한다는 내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때 함께 부수적 내용으로 자주포 업계는 미 육군의 새로운 견인포 현대화 사업과 M109A7 자주포까지도 포함한 새로운 자주포 사업에 대해 미 육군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다 라는 내용 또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8월 초, 즉 며칠 전에 미 육군이 4억 9,300만 달러, 한화 6,800억 원 정도의 M109A7 자주포와 M992A3 탄약 운반 차량을 추가 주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즉 기본 자주포 사업은 M109A7을 추가 도입하면서 어느 정도 가락을 잡은 듯한 느낌입니다. 이 내용이 오늘의 냉탁 내용입니다. 그렇다고 ERCA 대체 프로그램 역시 BAE 시스템즈와 함께한다는 소리는 아닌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해당 내용은 끝에서 보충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미 육군의 ERCA 대체 프로그램 관련해서 최근까지 정리된 소식을 들어보시려면 영상번호 158번 제목 잡아라 미 포병 현대화 사업 편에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오늘의 온탁 뉴스는 바로 대한민국의 K9이 레이시온사의 M982A1 엑스칼리버 정밀유도 사거리 확장탄 발사에 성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엑스칼리버 정밀유도 사거리 연장탄과의 상호 운용성을 성공적으로 입증하면서 K9의 다양한 능력 확보로 인해 수출에 대한 기대와 가능성이 한껏 올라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기사의 내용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처는 동영상 설명란에 남겨두었으며 기사 내용의 자막은 주황색 바탕으로 기타 의견은 파랑색 바탕으로 표시가 됩니다. 제목 한화 K9 썬더 미국 M982 엑스칼리버 155mm 정밀탄 발사 시험 성공. 2024년 8월 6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K9 썬더 155mm 자주포가 레이시온의 M982A1 엑스칼리버 정밀유도 사거리 연장탄과의 상호 운용성을 성공적으로 입증했다고 발표했다. 이 시험은 애리조나 인근의 미 육군 유마 사격 시험장에서 4월에 진행된 실사격 시험을 통해 확인된 것이다. 이번 시험의 목적은 K9 엑스칼리버 개량형 IB 포탄과의 호환성을 검증하는 것이었으며 다양한 신관 작동 모드를 사용해 약 50km 떨어진 목표물을 타격했다. 시험 결과 K-9 썬더에서 발사된 포탄은 점착 모드에서 원형 공산 오차 1m 미만을 기록하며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했다. 또한 다른 포탄은 공중폭발 모드에서 목표물 상공 5m에서 폭발하여 정밀 타격 능력을 입증했다. 이번 실험으로 K9은 2014년부터 배치된 엑스칼리버 유도탄을 운용할 수 있는 전 세계의 포병 시스템 중 하나로 검증이 되었다. 레이시온 미사일 앤 디펜스와 BAE 시스템즈 보포스가 공동 개발한 엑스칼리버 포탄은 2m 이하의 반경 오차로 목표를 타격하는 정밀 타격을 위해 설계되었다. 이러한 정밀도는 다양한 포병 시스템의 작전 범위를 확장시키는데 39 구경의 경우 40km, 52 구경은 50km, 58 구경은 70km까지 타격이 가능하다. 엑스칼리버의 효율성 덕분에 여러 개의 비정밀 기존 탄약을 단 한 번의 정밀 타격으로 대체가 가능하게 만들었다. M982 엑스칼리버는 155mm의 GPS 유도 능력이 있는 사거리 연장 포탄으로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도 정확한 초탄 발사가 가능하게 되어 효율적인 타격 효과를 제공할 것이다. 이 포탄은 최대 40km 거리의 표적과 교전할 수 있어 부수적인 피해를 줄이면서 고가치 목표물에 대한 정밀 타격에 적합하다. 2007년 이라크 작전에서 처음 배치된 엑스칼리버는 아프가니스탄을 비롯한 다른 분쟁 지역에서도 사용되었다. 향상된 버전인 M982A1, 일명 엑스칼리버 IB는 2018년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갔다. 이 버전은 향상된 GPS jamming 방지 기술과 사용자가 포탄의 궤적 설정을 가능하게 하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포함하고 있으며 XM1299 사거리 연장 포병 시스템과 같은 첨단 포병 시스템에서 발사될 경우 최대 70km까지의 사거리를 제공한다. 연장된 사거리와 정밀도는 M982A1이 현대 포병 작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할 것이다. 레이시온은 엑스칼리버 시스템을 계속 개발하여 GPS가 차단된 환경에서도 이동하는 목표물을 타격하기 위한 반능동 레이저 탐색기가 포함된 엑스칼리버 S, 그리고 해군 버전인 5인치 함포로 적합한 엑스칼리버 N5와 같은 사양을 도입했다. 이러한 지속적 개발은 엑스칼리버 시스템이 육상과 해상작전 모두에서 적응해 나가고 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여기까지 기사의 내용이었습니다. 지금부터는 개인적 의견입니다. 도입부에서 미 육군이 M109A7을 추가 도입했다고 K9이 ERCA 대체 프로그램에서 배제된 것은 아니다 라고 의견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는 지난 6월 미 싱크탱크 국제전략문제연구소가 주최한 한미동맹 방산협력 강화 잠재력을 주제로 개최한 대담에서 미군 고위 당국자가 대한민국의 K-9 시스템에 대해 매우 선진적이며 일부 측면에서 우리의 시스템보다 더 첨단이라고 평가했다는 내용을 고려해 본 것입니다. 이렇게 말한 당사자는 바로 더글라스 부시 미 육군 군수 담당 차관보입니다. 석종건 방위사업청장이 미 육군의 신형 자주포 경쟁 입찰에 한화의 155mm 자주포 K-9 썬더가 참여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달라고 요청한 내용에 화답한 것인데요. 부시 차관보는 추가로 대한민국은 포병 시스템에서 탄약까지 end-to-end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나라라며 대한민국의 자주포 시스템 능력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이야기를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요청에 대해 부시 차관보는 해당 시스템 K9을 경쟁 후보로 선정할 가능성이 있음을 인정한다 라며 훈훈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일부 영역에서 실패했다 하여 기죽지 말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묵묵히 준비를 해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해당 내용이 더 들어보고 싶으신 분은 밀리터리 팩트남 채널 영상번호 167번 제목 미국 K-9 썬더가 자주포 사업에서 선정 가능성이 있음을 인정한다 편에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본 영상에서 언급된 지난 영상들은 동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밀리터리 팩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